농식품부는 최근 식품 외식업계가 겪고 있는 원가 부담 등을 낮추기 위해 주요 먹거리 가격 안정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면세 농산물 등의 의제매입세 공제 한도를 상향하고 공제율을 확대하는 한편 수입 부가가치세 면세 적용 기한을 연장하겠습니다. 면세 농산물 등에 대해서 일정한 금액을 매입세액으로 간주하는 의제매입세액은 공제한도 10% 상향을 2년 더 연장하고 연매출 4억 원 이하 영세 개인 음식점에 대한 공제율 확대를 3년 더 연장하겠습니다. 커피, 코코아 수입 부가가치세 10% 면세 조치는 2년 더 연장하겠습니다. 아울러 병, 캔 등 개별 포장된 단순 가공 식료품에 대한 부가가치세 면세 적용 기한을 2년 더 연장하여 서민 체감도가 높은 품목의 소비자 가격 인하를 유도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외식업체의 쌀, 양파 등 식재료 공동구매 지원도 확대하겠습니다. 국내외 원료 수급 불안정성 해소를 위해 수입 허용 검역 협상을 신속히 진행하고 농가와의 계약재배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감자 5개국, 당근 3개국 등 품목별 수입 검역 협상을 추진 중이며 국산 원료 구매 이행 보증 보험료를 보증한도 2억 원 내에서 80% 지원하겠습니다. 인력난 해소를 위해 관계부처와 협의하여 외국 인력 고용 규제 완화를 추진하겠습니다. 만성적인 인력난을 겪고 있는 외식업계의 애로사항을 파악해 비전문 취업, E9, 음식점업 신규 허용 등 외국 인력 고용 규제를 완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가 가중치가 높고 서민 체감도가 높은 주요 9개 품목에 대해 품목별 사무관급 담당자를 지정하여 물가 안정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그간 가공식품은 품목별 담당자가 없었습니다. 이에 9개 품목별 담당자를 신규 지정하여 가격 동향을 파악하고 업계 애로사항을 발굴, 해소할 예정입니다. 농식품부는 업계와의 소통을 강화하여 기업의 원가 부담 요인 등 현장 애로사항을 적극 발굴 해소하는 동시에 서민 물가 안정을 위해서 업계와 협조하는 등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물가 안정을 이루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